네, 기아의 이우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우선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십일 회 연장 끝에 기아의 연승을 이어가게 됐는데요. 승리 소감 먼저 여쭤볼게요.
어, 일단 이렇게 비도 오고 이겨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런 소감 들려주셨는데요. 대타로 나선 타석에서 나온 솔로포였고 이번 시즌 첫 홈런입니다. 의미가 클 것 같은데 어떤 마음가짐이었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이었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 그 전부터 좀 스윙 좀 하고 있으라고 코치님들께서 얘기해 주셨고, 그 다음에 들어가기 전에 그냥 감독님이 어, 웃으면서 준비됐으면 쳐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게 저한테는 너무 이렇게 가슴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 그럼 평소에 감독님께서 좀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는 편일까요?
어, 감독님은 진짜 막 크게 말씀 안 하시고요. 그냥 편안하게만 자신감 있게 두려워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네, 홈런포로 만든 동점이 십일 회까지 이어질 줄 혹시 예상을 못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당연히 예상 못했고요. 그냥 저희 팀이 정말 이렇게 비도 와서 고생 많이 했는데 진짜 이기기를 좀 많이 기도했습니다.
어, 또 오늘 홈런으로 시, 이번 시즌 타율이 삼 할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시즌 타격이나 출전에 있어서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을까요?
어, 타격이나 뭐 그런 아직 개인적인 목표는 없고요. 어, 저희 팀이 좀 더 높은 곳에서 지금 빨리 더 분위기 좋을 때 계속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우성 선수를 도와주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조언이나 힘이 되어주고 있는 걸로 아는데 혹시, 어, 아내가 어떤 응원을 해줬는지도 궁금해요.
어, 항상 경기 전에 어, 화이팅 하라고 어, 항상 이렇게 힘을 <laughs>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 또 그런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군요. 또 인터뷰를 보니까 오랜만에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도 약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지금 이번 시즌 차근차근 그 역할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기아에서 이번 시즌 어떤 활약을 보여주고 싶다 팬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 솔직히 이렇게 약하지 않다는 거를 정말 저희 저뿐만이 아니라 다 뒤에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렇게 저희가 그냥 계속 경기를 이겼으면 좋겠고, 저도 부상 없이 잘 끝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원정 경기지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빗속에서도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전할게요.
어, 진짜 어, 이렇게 항상 어디 구장을 가든 어, 타이거즈 팬들이 정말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어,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선수들도 아마 진짜 경기하면서 늘 감사하다는 마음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도 오는데 이렇게 비 맞고 끝까지 남아 이렇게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인터뷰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아의 이우성 선수 만나봤습니다.